Name is 시심이.
칠십이.
Yes. 님들, 님들, 나 그거 해보고 싶어. 그 삼 일에 투탱에 심해 들어가는 거 있잖아. 그거 어때? 한 번만 해보면 안 될까? 첫 한, 한, 그러니까 첫 한타만 해보면 안 될까? 바다에서는 못 하잖아. 첫 한타만 딱 하고 안 되면 그냥 바로 바꿀게. 레알 궁 게이지고 뭐고 그냥 바로 바꿀게. 내가 심해 하려고. <laughs> 네가 그걸 가져가면 어떡해. <laughs> 딱 진짜 딱 첫 한타만 해보자. 아니 야 친구야. <laughs> 한 번만 첫 한타만 딱 써보자. 내가 그 순동기 딱 깔아서 들어가는 거 알지? 그거 뭔지. 한타 해서 지면은 그냥 바로 바꿀 거니까.
아 빨리 모으면 안 들어?
빨리. 나는 빡빡이다. 나는 빡빡이다. 나는 빡빡이다.
오케이.
어, 어, 어 브리기트 해야 될 텐데? 어, 아니 일단 일단 가봐. 어차피 첫 한타 하고 바꿀 거야. 빨리 바꿀게. <laughs> 바꿀게. 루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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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갈게. <laughs> 미안해.